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셔서 더 이상 우리 안에 있는 예전의 그 사망들이 다 끝나고 우리 그리스도의 죽음의 흔적만이 우리를 다시 살려내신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되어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제 부활의 주님과 함께, 생명의 주님과 함께 그 생명 누리며 사는 참되고 기쁜 삶을 날마다 날마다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삶을 성도들 모두가 다 함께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나눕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 이하 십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 이하 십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우리 새로운 본문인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게 된 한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주님이 비유로 삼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늘에 속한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하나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믿음이 바로 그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믿음, 나의 아버지를 정말 사모하는 그 사람들은 알고 싶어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대하시게 될 때 성령께서 여러분 가운데서 역사하시고, 그래서 이 말씀이 제가 전하는 방식을 통하여서 일차적으로 들으시긴 하겠지만 성령이 들려주시는 음성들을 저마다 모두 같은 영 안에서 듣는 복된 시간이 저희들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는 두 번째 비유를 지금 본문 팔 절 이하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살펴보고 가야 될 것은 첫 번째 비유의 말씀이 끝나자마자 중간에 다른 어떤 상황이나 어떤 말씀들이 끼어들어오지 않고 곧바로 두 번째 비유가 연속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와 똑같은 방식으로요. 두 번째 비유에서 세 번째 비유로 넘어가는 이야기 속에서도 똑같이 계속해서 쉼없이 우리 주님께서는 세 개의 연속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비유는 지난 여러 날에 걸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잃은 양에 관계된 말씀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그 잃은 양이 무엇인지를, 어떤 것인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 잃은 양은 바로 우리가 잃어버렸던, 우리 안에서 잃어버렸던, 우리 인간이 잃어버렸던 하나님이라는 어린 양을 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그곳에서 도망 나왔던, 뛰쳐나왔던 나하시와 함께 짝하여 하나님을 배반하고 음행하며 뛰쳐나왔던 우리들 안에 그 하나님은, 그 어린 양은 계시지 않았던 거죠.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래도 사랑하셔서 끝까지 추격하여 찾아오셔서는 내가 너희를 이렇게까지 사랑한다고 하신 증거로 어린 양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 증거로 당신이 어린 양의 이름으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것도 어떤 어린 양? 젖먹고 흠먹고 완전한 어린 양, 무고한 어린 양, 무죄한 어린 양인데도 불구하고 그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죽임당하는 그것을 통하여, 그 사건을 통하여, 어린 양의 죽음을 통하여, 피 흘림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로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살았었죠. 우리가 고작 영접했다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라는 종교 안에서 내어준 알지도 못하는 예수, 만나보지도 못했던 그리스도, 깨닫지도 못한 그리스도, 알지도 못하는 예수를 그냥 이름이나 부르고 경배하며 살아왔지는 않았을까요? 찬송하며 예배하며 숭배하며 살아왔지는 않았을까요? 혹여 우리가 그랬던 사람들이라고 다 시인이 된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어떤 사람들이냐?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 우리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아흔아홉의 그 상태에 있었던 사람들이 잃어버렸던 것이 바로 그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이었던 거예요. 그 한 분이었던 거예요. 유일한 그분이었던 겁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유일한 그분, 우리를 영원토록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그 한 분. 이 한 분 외에는 그런 분 없잖아요. 어떤 사람이, 어떤 여러분의 친구와 부모가 끝까지 여러분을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나요? 저도 부모입니다. 저도 근데 인간입니다. 될 것 같죠? 인간은 그렇지 못합니다. 마음으로 늘 자녀를 사랑하고 아끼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마음이 있지만 이십사 시간 그를 지켜내면서 내가 염려합니까? 보호하면서 염려합니까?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우리들, 나 자신, 그 자신이 바로 멸망 가운데 있는 자기 자신이라는 걸 깨달아 알게 되었을 때 그가 잃어버린 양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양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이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 사랑이 긍휼이 무엇인지, 피 흘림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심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려고 친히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 어린 양으로 죽임당하셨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린 양이 우리 안에서 아직도 참 하나님으로 발견되지 않는다면 그들이 바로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영원히 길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아흔아홉이라는 거예요. 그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곧바로 숨 고르기도 하지 아니하시고 두 번째 비유로 넘어가시게 된 이유는 바로 그 잃어버린 어린 양이 이제 이 말씀을 들은 자들 안에서 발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의 입에서 나오는 그 하나님의 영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두 번째 비유의 이 이야기 속에서 나타난 드라크마 하나를 잃어버린 그 여자가 되는 거예요. 어떤 여자? 이제 그 여자에게는 더 이상 잃어버린 자가 아니요, 그 여자는 발견된 자요, 그 여자는 그리스도를 발견한 자라는 거예요. 그것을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리스도를 발견한 사람들은 전부 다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 우리 주님에 의해서 발견되어 그의 짝이 되죠. 그와 영원토록 함께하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자라고 쓴 거예요. 구나이, 구내라는 말인데 무슨 말이겠어요? 그냥 여자가 아니에요. 신부를 말하는 거예요. 결혼한 여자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비유 속에서 다른 어떤 사람을 사용하지 않고 여자를 쓰신 것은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당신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된, 당신의 목숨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된 것을 알게 된 그 여자, 그 신부들을 대표한 한 여자를 이 본문 두 번째 비유에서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당신이 누구이신지, 그 여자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곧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 것인지를 가르쳐 보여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본문은 단순히 당시의 시대적 상황에서의 문화적 배경에서 일반적으로 많은 주석서들이 말하는 그 차원으로만 읽고 끝낼 것이 아닙니다. 당시의 문화적, 역사적 혹은 관습의 상황을 놓고 이 본문을 들여다보면은 당시의 유대 사람들 혹은 당시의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결혼할 때 그 신부 되는 사람들이 신랑으로부터 결혼 예물 중에 하나로 다음과 같은 선물을 받게 되는데 그 선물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열 드라크마라는 거예요. 드라크마는 동전이, 은전입니다. 은으로 만든 동전 같은 거예요. 은전이죠.
그런데 그것을 은실 같은 것에 꿰어가지고 열 개의 드라크마를 항상 머리나 이런 데다 이렇게 묶고 다니고 하거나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시에 당신이 살고 계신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그 상황을, 그 한 문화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비유로 사용하여 쓰시고 계시지만 그 자체를 이야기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건 비유니까. 그러면 이 여자, 신랑으로부터 그 빙폐물인 열 개의 드라크마를 받았던 이 여자가 어찌된 일인지 어떤 연유에서인지 하나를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를 이 여인이 어떻게 해요? 기를 쓰고 찾아내려고 하죠. 결국은 찾아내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야기가 그냥 한 빙폐물을 잃어버리면 안 돼, 뭐 이런 차원의 이야기로만 끝나는 것이라면 그 다음에 구절에서 말하는 것이 이해가 안 돼요. 어떤 상황에 벌어지냐면 벗과 이웃을 불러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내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마터면 이걸 잃어버렸으면 아홉 개밖에 없어 우리 신랑이 알았으면 남편이 알았으면 내가 큰일 날 뻔했는데 내가 찾아내서 내가 이제 소박맞지도 않고 쫓겨나지도 않게 되었다. 이런 의미일까요? 단순히 그런 의미를 말하는 걸까요? 그래서 이웃과 벗들을 또 초대했을까요? 아니겠죠. 더 나아가서 십 절의 경우는 이걸 놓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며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나아가십니다. 아니, 이 여인이 그 드라크마 하나 찾은 게 회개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기에 예수님이 여기까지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듣는 제자들과 사람들을, 특별히 바리새인들을 끌고 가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기 때문이겠죠. 곧 우리 모두가 결단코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결단코 하나님이 주신 선물 열 개, 그 열을 대표하는 그 하나, 그 하나가 바로 하나의 드라크마가 바로 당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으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것을 깨달아 주 앞에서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은혜받은, 생명 얻은 주의 신부가 되었더라면 반드시 이 여자처럼 이와 같이 그 드라크마를 반드시 찾아내는 사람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대답은 뭐겠어요? 이 말을 들었던 사람들이 다 그렇겠죠. 그거 잊어버리면 큰일 나죠.
안 되죠. 열 개 전부를 갖고 있어야죠. 그래, 맞다. 근데 너희 유대인들아, 바리새인들아, 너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열 개가 있지 않더냐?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약속해 놓으신 열 개가 있지 않더냐? 근데 그 열 개 너희들 다 몽땅 잊어버리고 혹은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고 너희들 생각해 본 적은 없었느냐? 너희들 생각에는 그 열 개를 너희들이 다 지키고 행하여 지키고 삶에서 지키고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것을 결단코 너희들에게서 조금도 떠나게 한 적이 없다고 생각하고 잊어버린 적도 없고 다 늘 기억하며 memorize하며 암기하며 삶에서 그것을 다 지키고 그리고 마음 안에까지 지키고 살아간다고 생각하고 있겠지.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지키고 있는 그 십계명이라는 것은 나 그 하나의 어린 양으로서가 아니고서는 결단코 지켜지고 보호되고 깨달아지고 그 약속의 열 개의 말씀이 너희들에게 언약으로 이루어지지 아니한다는 사실을, 그래서 너희들은 열 개를 갖고 있으나 그 열 개를 완전케 하고 있는 나 하나, 그 열을 대표하고 있는 열을 완전하게 하는 나라는 그 하나가 너희에게 없음을 내가 알려주려고 하는 것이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려주십니까? 그렇다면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첫 번째 비유에서 발견됐다는 이야기를, 내가 그 주님을 이젠 주님이 찾아주시면 내가 드디어 내가 그 안에서 나는 발견되고 나는 그는 또한 내 안에서 주님이 주신 새 마음을 갖고 있는 내 안에서 발견되는 이 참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난 사람들에게는 이 두 번째 비유의 열로 설명하는 말씀도 깨달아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첫 번째 비유에서는 백을 사용하셨던 것이고요. 그 백은 사실은 열과 같은 것이라고 하여 두 번째 비유에서는 열로 사용하신 것이고요. 그 백에서도 하나가 나오고 열에서도 하나가 나오는 것처럼 마지막 세 번째 비유는 그 열을 또 둘로 줄여서는 두 아들이죠. 그 중에 하나들, 둘째 아들로 모든 비유를 완성해 주신 겁니다. 그 아들이 바로 잃어버린 양 당신이었던 거예요. 우리 인류에게서 잃어버린 양, 아직도 발견되지 않아 수많은 사람들이 유리방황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 그리스도 예수가, 그 어린 양이 그들의 가운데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와 구원의 증거로 발견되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여자가 이 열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이야기를 가지시고 그가 어떻게 이것을 찾아내는지를 말씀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하나를 어떻게 찾아내야 하는 것인 것과 어떻게 또 찾아지게 된 것인지를 함께 더불어 이 본문을 통하여 여러분은 들으시게 되면은 우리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우리를 케어해 주시는지를, 돌보시는지, 그래서 그분만이 참 목자시구나, 나는 그의 어린 양이구나라는 사실을, 나는 그의 영원한 그의 신부짝이구나라는 사실을, 나는 그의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시인하게 될 겁니다. 분명하게 확실하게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그것이 우리 모두에게 지금 주어져 있는 축복의 말씀인 것이죠. 이 본문을 좀 세세하게 좀 바라보실 필요가 있어요. 하나하나 살펴보며 봐가면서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진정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드라크마 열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를 잃었습니다. 이때 잃었다는 말이 아폴룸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잃은 양 한 마리에도 아폴룸이 썼다고 그랬죠. 그 하나가 지금 멸망당한 멸망의 아들, 당신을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건 여러분이 다 들으셔서 아실 겁니다. 그런데 그 멸망의 아들, 죽임당한 예수의 죽음이 여러분 안에서 잃어버리면 되겠어요? 없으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바울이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뭐라 합니까? 나는 예수의 죽음을 짊어지고 나아감으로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서 역사되고 있다고 하죠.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멸망의 아들, 어린 양, 죽임당한 십자가에서 죽임당한 세상 죄를 위하신 우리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 안에 죽음으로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은 그를 그렇게 영접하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신 분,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분, 이 정도로 이야기할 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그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당신의 죽음을 안에 주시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의 죽음이 우리 안에 증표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치 이 여인이 그 증표, 빙폐물이에요. 이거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없으면 그 남편한테 쫓겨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 빙폐물 증거물인 그 어린 양의 죽음을 우리는 갖고 있다라는 것, 가져야 한다는 것, 발견해야 한다는 것, 있어야 한다는 것. 그래서 그 죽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가 갖고 있는 목숨이라는 육적인 그 목숨, 그 호흡이 그의 죽음에 의해서 잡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인간에게 생명만, 목숨만 있는 게 아니라 인간에게 동시에 죽음이라는 것도 있다는 것. 그 죽음이라는 건 내일 죽고 내일 모레 죽고 십 년 뒤에 죽는 그런 죽음이 아니라 이미 인간에게는 그 죽음이 있다는 사실을 인간의 죽음 통하여 가르쳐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 죽음이, 그 죽음이 나의 죽음이라고만 생각하면 나의 죽음과 나의 생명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나 그 죽음이 그리스도의 죽음이 되어 내 안에 들어와 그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어준다면 더 이상 나라는 생명으로 내가 죽고 내가 살고 이런 그런 죽음 생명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죽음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목숨을 이 죽음이 컨트롤해버립니다. 여러분, 생명이라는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목숨이 죽음을 이길 수 있나요? 못 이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 결국 죽는 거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죽음만이 목숨을 통제할 수 있다라는 거죠. 죽음이 목숨을 삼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의 죽음을 영접한 사람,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은 이제 이후로부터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이 말이 그들 가운데 다 이루어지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죽음이 그들에게 들어와서 영접한 자, 그 십자가 예수님의 죽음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그 죽음 받아들입니다. 왜? 당신이 그렇게 죽으시면 나에게 생명 주시려고 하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라는, 영원한 생명 주시려고 했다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라는 걸 내가 알게 됐습니다. 내가 당신의 죽음은 나를 위한 죽음이요, 그것이 곧 나의 죽음인 것을 내가 이제 알겠습니다. 그 죽음을 영접한 사람은 그 죽음, 예수의 죽음이 여러분 안으로 들어와서 어떤 일을 하냐? 여러분이 들숨과 날숨에 의존하고 있는 이 육신의 목숨을 어떻게 하냐? 삼켜버립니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함께 멸망, 그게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힘이라는 뜻이에요. 그때 여러분에겐 더 이상 목숨이 없어진 거예요. 있지 않아요. 오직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부활 생명의 주께서 여러분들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내가 이제 영생을 가졌다라는 확신이 하나님의 이 엄청난 위대한 말씀, 진리의 말씀 안에서 확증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를 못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이런 걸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무턱대고 천국이나 가려고 영생이나 누리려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로 탐하는 자들 아니던가요? 영생을 탐하고 천국을 탐하는 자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를 잃었다라는 그 잃어버린, 멸망당하신 그리스도를 더 이상 잃어버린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려고 이 여인으로 하여금 찾게 하시는 이야기를 넣어주신 거예요. 당신이 우리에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그의 죽음이 들어와야 그 죽음으로 나의 육신을 삼켜버리고 당신의 생명인 영을 나에게 주셔서 영생이라는 생명의 말씀으로 다시 지어지는 역사 일어나게 만드는 겁니다. 저에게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은요? 그렇지 않으시던가요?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가 on the same page, 같은, 같은 사람들 아닌가요? 맞습니다. 같은 영, 그 영으로 호흡하며 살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이 여인은 그 하나를 찾는데 전심전력합니다. 그런 여자인, 그런 신부들, 그런 그리스도의 신부들은 그 하나를, 나를 완전케 하는 그 하나, 나의 신랑을 만나게 하는 하나, 나에게 신랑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는 그 하나, 그 신랑이 나에게 이와 같은 빙패물, 증거를 주었다라는 그 하나, 이거를 찾으려고 오늘도 내일도 불철주야 고군분투하면서 주의 말씀을 붙잡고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을 구하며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인도함 받으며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완전히 바뀌어 있는 주의 백성으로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들 그렇게 되길 소원하는 사람입니다. 다들 그렇게 되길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좋은 교회를 사랑하셔서 다 그렇게 만들어 가고 계신 줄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 주님께서 이 여인이 어떻게 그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사실은 멸망당한 당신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왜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멸망이라는 말을 사용한 그 잃어버린 드라크마 하나를 어떻게 찾아내는지를 한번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 말씀 한번 볼까요? 그 여인이 첫 번째 하는 일, 등불을 켜고, 두 번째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세 번째 부지런히 찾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해요. 첫 번째 뭐라고요? 등불을 켭니다. 두 번째 집을 씁니다. 청소하듯이 막 쓰는 거예요. 세 번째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이때 우리말로는 찾아내지 또 찾지 이런 말이 계속 두 번씩이나 이렇게 반복되고 구절에 가면 또 찾아낸지 막 이런 말이 있다 보니까 이게 다 같은 말처럼 보이는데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라는 건 그걸 발견하기까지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위에서 잃은 양을 발견한다, 찾아낸다라는 말에서 똑같이 나온 유리스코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 찾아내기까지라는 이 말은 유리스코, 발견하다는 말이고, 그리고 두 번째 부지런히 찾지 않겠느냐라는 건 방법이잖아요. 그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발견하기 위해서 애쓰는 어떤 모양, 방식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긴 유리스코 발견하다는 말이 쓰여지면 안 되겠죠. 어떤 방법이 나와야 되겠죠. 방법이 뭐냐? 제테오, 찾으라라는 말에 사용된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마지막에 어떻게 돼요? 구 절 찾아낸 즉, 이 말은 결국 뭐겠어요? 발견해 냈다라는 유리스코가 다시 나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위에 올라가셔서 사 절에 보시면은 그 양을 찾는 이야기 속에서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곧 발견하기까지 유리스코고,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발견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해요? 두루두루 산천초목을 돌아다닌다라는 포리우마이, 여행하다, 어딜 가다 이런 말이에요. 그거는 뭐냐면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셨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 여인이 똑같은 방식으로 발견하기 위하여, 찾아내기 위하여 어떤 방법을 쓰냐? 바로 등불을 들고 그리고 부지런히 찾아내더라 라는 말이에요. 이 두 말, 등불을 들고 집을, 세 개네. 등불을 들고 집을 쓸고 부지런히 찾아내다, 제테오하다. 이 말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이 비유를 통해서 깨달아 알았으면 너희 나의 짝들, 나의 그리스도의 신부들이요, 나의 사랑하는 어여쁜 나의 신부들이요, 내 눈에 너무나 너무나 예쁜 나의 신부들이요, 너희도 이렇게 할 것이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오늘 이것을 다 나누면 너무 길어지니 내일 다시 이 말씀을 나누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드라크마 하나는 곧 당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 드라크마는 멸망당한 어린 양입니다. 멸망의 아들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으나 그렇게 오신 것은 우리에게 있는 그 멸망을 제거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죽음을 당신의 죽음이 먹어버리시고 우리가 갖고 있는 거짓된 뭐예요? 왜 이걸 거짓다고, 거짓되고 한다고 할까요? 우리의 목숨을. 이게 정말 목숨인가요? 이건 결국 뭘로 바뀌어져요? 뭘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목숨들은 결국 끝에는 뭘로 바뀌어집니까, 여러분? 죽음이라는 사망으로 바뀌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죽음이라는 사망으로 바뀌어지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철저히 알게 된 사람은 너희의 목숨을 미워할 것이다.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때 나는 뭐예요? 당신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생명 주신다는 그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당신 때문에 나는 이제 내 목숨을 미워할 수 있게 됐어요. 왜 미워해요? 내 목숨이 결국 내가 수, 수, 숨쉬고 호흡한다는 이것이 결국 끝에서는 뭘 만들어요? 영원토록 호흡하는 게 아니라 죽음을 만들어내더라는 거예요. 이 아이러니 좀 생각해 보셨냐고요. 이 호흡이 죽음을 양산해내더라는 거예요. 이 숨쉬는 것이, 이 말하는 것이 결국 죽음을 만들어내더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멸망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멸망을 끝내겠다라는 거예요. 이 멸망당함에 결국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거냐? 하나님을 떠나 불순종의 세계로 들어갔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다른 것 없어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내쳐버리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의인의 회중으로 우리를 다시 불러 모으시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를 매일 들어도 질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들어도 들으면 들을수록 감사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들에게 들려주신 이 귀하고 복된 말씀이 우리들의 영혼을 살려내며 흥왕케 하는 생명 주시는 주의 말씀이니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역사해 주셔서 온전히 주의 말씀을 성령을 통하여 다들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